빗소리 들리는 떠오르는 모습, 달처럼 탐스런 하얀 얼굴, 우연히 만났다 말없이 가버린 긴 머리 소녀야. 눈먼 아이처럼 귀먼 아이처럼 조심 조심 징검다리 건너던 개울 건너 작은 집에 긴 머리 소녀야. 눈 감고 두 손 모아 널 위해 기도하리라. 널 위해 기도하리라. 먼 아이처럼 귀먼 아이처럼 조심 조심 징검다리 건너던 개울 건너 작은 집에 긴 머리 소녀야. 눈 감고 두 손 모아 널 위해 기도하리라. 널 위해 기도하리라.